<laughs> 아, 안 놀랬어? 나만 신났네. <laughs> 아, 진짜 오랜만이다. 우리 얼마만이지? 저번 달에 봤으니까 한 십 일? 십이 일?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거의 이 주 동안 못 봤어. 자기 나 안 보고 싶었어? 반응이 왜 그래? 그치? 보고 싶었지? 우리 너무 바빴어가지고 어쩔 수 없지 뭐. 이럴 때 보는 거지, 시간 날 때. 그래도 나 오랜만에 본다고 오늘 좀 <clears throat> 오늘 좀 꾸며봤는데 어때? 괜찮나? 아, 뭐야! 아이, 알겠는데. <clears throat> 근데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오늘? 맞춰봐. 아, 이거 목걸이? 아, 맞아. 이거 자기가 선물해줬잖아. <laughs> 그래서 나 이거 오늘 하고 온 거야. 예쁘지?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걸 선물해줬어? 음! 또, 또, 또. 근데 이거는 바뀐 거 아니야. 저번에도 나 이거 끼고 왔어. 에? 렌즈 똑같은 거야. 나 맨날 이것만 끼는데? 염색 안 했어. 에? 틴트? 내 틴트 맨날 바뀌지. 아니, 앞머리는 안 잘랐어. 똑같아. 아니, 자세히 봐봐, 봐봐. 자세히 봐봐. 아니, 딱 보면은 달라진 게 있는데 그걸 모른다고? 이렇게 나한테 관심이 없어. 살 빠졌냐고? 아니, 살 쪘는데? 그 뭔 소리야. 나 이 킬로그램나 쪘어, 이번에. 저 얼굴 부은 거 봐. 알겠어. 자기 나한테 관심 없구나. <laughs> 아니. 아, 뭔 소리야. 아니야. <laughs> 진짜 모르는 거야? 말해줘? 힌트? 어, 아, 근데 진짜 딱 보면 알 수 있는 거. 아까 확 하고 놀래켰을 때 그때 딱 알 수 있는 건데? 됐어. 관심 없나 보지 뭐 나한테. 난 자기 앞머리 자른 것도 다 아는데. 앞머리 잘랐잖아. 와, 이거 진짜 모른다고? 나 진짜 어이가 없다. 향수 바뀌었잖아, 향수. 이거 맡아봐. 아니, 이거 향수가 아예 향이 확 바뀌었는데 이거를 모른다고? 봐봐. 그치? 아니, 근데 왜 이걸 모르냐고. 아니, 내가 확 놀래켰을 때부터 향기가 딱 이렇게 났을 텐데 왜 이걸 몰라주냐고. 됐어. 나도 관심 없나 보지 뭐. 아니, 딱 봐도 냄새가 바뀌었는데 그러면 뭐, 어? 그럼 다른 여자들한테서 내 향수 막 냄새나고 그래도 아무 생각 없겠네?
됐어. 아, 됐다고! 아, 아, 뭘 바로 알았어. 알았긴 알았는데 그 향수 아닌 줄 알았... 아, 뭐 핑계를 대. 진짜야? 처음 맡았을 때부터 좋다 생각했어? 아, 향수 빼고 생각했구나? 그치? 봐봐, 맡아봐. 되게 좋지? 이거 리겟에서 나온 향수인데 되게 좋아. 그냥 좋다가 끝이야? 아, 자긴 맨날 그런다니까. 아니, 뭐 음식점 가서도 막 그냥 어 진짜 내가 좋은 데 데려가도 맨날 그냥 리액션이 어, 좋다, 맛있다, 끝 이렇게. 봐봐. 뭔가 이렇게 되게 고급스러워. 이거 밤실향이거든? 이거 되게 약간 고급지면서 어 약간의 복숭아 향이 나면서 약간 그 은방울꽃 냄새가 이렇게 나면서 이 꽃밭에서 딱 이렇게 배구 꽃 사이에서 딱 이렇게 맞는 그런 냄새 나지 않아? 표정 왜 그래? 어때? 자기 괜찮아? 이거 향? 마음에 들어 진짜? <laughs> 짜잔! <laughs> 사실 이거 자기한테 선물로 주려고 내가 혹시나 향 같은 거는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한번 뿌려보고 자기 반응 봤는데 되게 좋아하는 것 같길래 응, 이거야. 리겟 밤셀 Love Blossom. 가져? 자기? 이거 봐, 맡아봐. 내 건 여기 뿌렸어. 이것도 좋지. 내 건 이거야. 리겟 오스만투스 럭스 머스크. 요거 향. 머스크 향이라서 약간 백합 느낌. 되게 막 샴 고양이 막 키울 것 같은 사람한테서 나는 우아한 예쁜 향. 이것도 응, 응. 아니 이거 내가 뿌려봤는데 뭔가 오빠한테서 이거 향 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사버렸어. 어, 그렇게 많이 뿌리면 아, 그렇게 많이 뿌리면 안 돼. 이거 나 한 번 뿌렸는데 이렇게 나잖아. 이거 한두 번만 뿌려도 그 지속력 되게 오래 간단 말이야. 이게 여기 봐봐. Extrait de Parfum 여기 등급 있잖아. 지속력 좋고 약간 그런 향수들을 받는 등급이래. 근데 이게 시중에 거의 없대. 근데 그 중에서는 되게 저렴한 편이라고. 쟤 내 말 듣고 있어? 내 말 안 들었지? 내가 뭐라 했는데? 무슨 등급이라 했는데? 내가 무슨 무슨 아 <laughs> 가져가지 마. 아니, 내가 무슨 등급이라 했는데? 무슨 등급이라 했는데? 아 보지 말고 보지 말고. 아 진짜! 내가 말하면 관심도 없고 맨날 어? 내가 말하면 막 어 그래 그래 하고 나중에 기억도 못 하잖아. 저번에도 나 놀이공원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놀이공원 알아볼게 이래놓고 안 알아봐가지고 결국에 내가 다 해가지고 했잖아. 하자고 한 거 다 까먹고. 나 저번에 우리 같이 커플링 맞추자고 그 공방 예약한다고 해가지고 결국엔 까먹어가지고 나중에 나중에 하자 해서 아직도 우리 커플링도 없고. 자기 커플 맞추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자기 그 직장에 무슨 자기한테 관심 있는 여자 있는 것 같다고 그 여자한테 막 싱글로 보이고 싶어가지고 솔로로 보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와, 진짜야? 아니 뭘 아니야. 아니 근데 그 여자 좀 약간 의식하는 것 같아 전부터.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평소에 반지를 안 낀다고. 나도 반지 안 껴. 나도 반지 안 끼는데 그냥 자기랑 맞추고 싶어서 한 거지. 나도 뭐 무슨 자기랑 사귄다고 동네방네 뭐 소문내고 다니고 싶은 줄 알아? 아니야, 화 안 났어. 화난 게 아니고 자기가 자꾸 화나게 하잖아, 자기가. 됐어. 아이, 기분 안 나빠. 뭘 잘못했는데, 제가. 아이, 커플링 뭐 안 맞춰도 돼. 나도 반지 잘 안 끼고. 알겠어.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나도 미안해. 근데 자기, 자기는 뭐 없어? 나 향수 선물해줬잖아. 자기는 뭐 없어? <laughs> 자기 오늘 우리 사백 일이잖아. 그래서 나 향수랑 자기랑 같이 커플 리겟 향수. 에? 몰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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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아, 알았는데 까먹었, 알았는데 몰랐다고? 뭐 개소리야. 아, 알고 있었는데 일이 너무 바빠서 준비할 시간이 없었어서. 아, 아, 그러셨구나. 나는 뭐 하, 백수라서 탱자탱자 놀았는 줄 알아? 나도 일하고 끝나왔는데 출퇴근하면서 그 사이에 인터넷으로 폭풍 검색해가지고 인터넷에 후기 찾아보고 하면서 그렇게 한 건데 뭐 자기는 뭐 얼마나 바쁘셨길래 난 안 바빴어? 난 탱자탱자 놀았어? 뭐? 아, 뭐 향수를 뭘 또 맡고 싶어. 뭐? 진짜 좋다고? <clears throat> 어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뿌렸지. 아, 참. 맡아봐 그럼. 참. 맡아봐. <laughs> 그럼 뭐 내가 기분 좋아할 것 같아? 향수 향기 좋다고 하면 내가 뭐 기분 좋아질 것 같아? 뭐? 나 천재라고? <laughs> 아, 뭘 천재야! <laughs> 아니, 향수 사줬다고 천재라 그래. 아, 진짜, 진짜 말 개웃기게 한다니까. 아이, 이거 아니야. 향수가 좋은 거야. 무슨 살냄새야. 이거 향수 냄새야. 그거 밥 먹으러 갈까? 내가 맛있는 데 찾아놨는데. 근데 밥은 자기가 사. 내가 향수 샀으니까. 그래? 가자.